회사 들어간 지 얼마 안 된 뉴비 때였는데 우리 팀에 여자 선배 하나 있었는데 별명이 꼭지였음. 대화하면 꼭지 돈다고? 내가 좀만 실수하면
사람은 뇌라는 게 있대요. 야근하고 싶으시구나. 일을 되게 창의적으로 하시네요.
그런 유임. 와, 얘랑 있으면 붙여도 꼭지 돌겠다 싶더라고. 그래서 최대한 사거리 안 닿게 조심조심 회사 다니는데 한날 휴게실에 갔는데 꼭지가 머리를 책상에 쿵쿵 박으면서
내가 또 왜 그랬지? 또.
그러고 있더라. 몰래 좀 들어보니까 지도 말 내뱉고 후회하는 것 같더라고. 며칠 지나서 당일치기 출장을 꼭지랑 같이 가게 된 거야. 아, 인생은 개 같은 거구나 하고 있는데 차에 타면서 그러더라.
오늘은 뇌 장착하고 왔죠?
또 지랄이네 하면서 고속도로 타고 가는데 옆에서 코 골면서 침 질질 흘리면서 자는데 셔츠 다 젖어가는데도 세상 모르고 자더라. 그러고는 휴게소에 들렀거든. 화장실 갔다가 차에 앉아있는데 꼭지가 휴게소에서 나와서 엉뚱한 차에 올라타더라고. 그러더니 얼른 다시 내려서 얼굴 홍당무 돼가지고 두리번거리다가 차에 올라타서 어버버 하면서 봤어요. 그러대.
뭘요? 침범벅된 셔츠요? 아니면 엉뚱한 차 탄 거요?
그랬더니
다 봤네. 아무한테도 말하지 마요.
그러는데 솔직히 조금 귀여웠다. 그 후로 좀 지켜보니까 애가 은근하당이야. 종이에 손 베고 호치케스에 찍히고 갑자기 자빠지질 않나 사다리 타기 같은 거 하면 맨날 걸려. 그래서 내가 슬쩍 양끝 사다리를 골라요 그랬더니 하더니 다음날부터 끝에 거 고르려고 노력하는데 조금씩 귀여워 보이더라.
저도 알거든요.
어느 날 어떤 놈이 파일 삭제하고 퇴사해서 회사 난리나고 다 수습한 다음 회식하는데 그날 꼭지가 술을 엄청 먹더라고. 회식 파하고 어쩔 수 없이 내가 데려다 주는데 동네 놀이터 같은 데서 하소연을 하더라.
입이 뇌보다 빠른데 어떡하라고.
하면서 막 우는데 퇴사한 그놈이 꼭지 얘기를 했나 보더라고. 나도 그날 술이 취했나 해버림.
내가 고쳐줄게요.
어떻게 고칠 건데요?
그래서 그랬더니 배시시 웃더라.
막 혼내줄게요.
그렇게 저렇게 사귀게 돼서 요새 못된 말하면 엉망진창 막 혼내주고 있다.